팔월 삼십일 복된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온전한 주일 성수에 힘쓰시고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리스도인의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잃은 양 찾기 운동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거나 교회를 못 나오는 성도들을 사랑하며 속회와 기관별로 기도해 주시고 전화나 문자로 안부를 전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새가족들에게 더욱 관심을 가지고 교회가 기도하고 있음을 전하며 믿음 안에 굳게 서기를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십구에서 우리 교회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기도하며 코로나 십구에 대한 교회 방침을 알려드립니다. 정부의 조치에 의해 당분간 비대면 예배를 드립니다. 주일 영상 예배는 주일 오전 열한 시 실시간으로 드립니다. 바른 자세와 의복을 잘 갖추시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예배에 참여하는 방법은 모바일이나 피씨로 홈페이지 접속한 후에 팝업창으로 드리시거나 카카오톡 성경 통독반에 라이브 방송 바로가기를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으로 헌금 봉헌하시는 분들은 정성을 다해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내실 때에 받는 사람의 헌금의 목적을 잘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여선교회에서 오병이어 선교관을 카페 소그룹실에 개원했습니다. 상시 바자회가 열려져서 물건을 판매하고 수익금은 선교에 쓰여집니다. 물건 기증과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복된교회 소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